오늘은 포퓰리즘의 유혹을 뿌리친 독일의 지도자 슈뢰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독일은 라인강의 기적을 이룬 세계의 모범국이었습니다. 고도의 경제 성장과 완전 고용, 거기다 탄탄한 복지까지 갖춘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독일인들, 특히 이런 경제의 기적을 주도적으로 이끌었던 사람들은 기적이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독일의 경제 발전은 우연히 발생한 기적이 아니라 자유시장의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결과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초대 경제부 장관을 거쳐 총리까지 역임한 에르하르트의 생각을 들여다보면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분배와 복지를 강조하는 정치인들과 유권자들에 대해서 에르하르트는 아무리 원자폭탄이 가능한 세상이라도 생산하는 것 이상으로 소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면서 성장보다 분배를 앞세우는 것은 참으로 유치한 사고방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나아가 경제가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경제정책이야말로 가장 좋은 사회보장정책이며 경제정책이 성공할수록 사회보장정책은 필요가 없어진다고 역설했습니다. 빈곤 퇴치와 일자리 창출이 가장 좋은 복지정책이며 이것은 자유시장 경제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유시장 경제 시기였던 천구백오십 년대 전반과 후반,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 전반과 후반의 평균 성장률은 각각 구 점 오육 퍼센트와 육 점 구육 퍼센트, 그리고 사 점 팔사 퍼센트와 사 점 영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 직후 매우 높았던 실업률은 급격히 낮아져서 천구백육십 년대 내내 완전 고용 수준인 일 퍼센트 내외를 유지했습니다. 이랬던 독일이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정권을 잡은 사회민주당은 자유시장 경제, 개인의 자유와 책임, 자유경쟁 대신에 분배와 복지, 결과적 평등, 경제 민주화 등을 앞세웠습니다. 정부 규제는 점점 더 촘촘해지고 복지정책은 과도하게 팽창했습니다. 이러한 사정은 천구백팔십 년 이후 십팔 년간 집권한 우파정당이라는 기독민주당 집권 시기에도 여전히 계속되었습니다. 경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 노동시장의 경직성은 불을 보듯 뻔해집니다. 그리고 노동시장의 경직성은 곧바로 노동비용의 상승과 기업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집니다.
이천 년 독일의 제조업 분야 노동비용은 시간당 이십오 점 팔일 유로로 미국의 이십이 점 팔일 유로, 프랑스의 십팔 점 이육 유로, 영국의 십팔 점 팔 유로에 비해 월등하게 높았습니다. 노동시장의 경직성과 더불어 독일 경제에 깊은 병이 들게 한 것은 과도하게 팽창한 복지제도였습니다. 복지병을 상징하는 병이 하나 있는데 이름하여 월요일병이라는 것입니다. 월요일에 유독 질병으로 인한 결근 비율이 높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렇듯 관대한 복지제도는 실업자들로 하여금 적극적으로 노동시장으로 재진입에 나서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실직 근로자의 절반 가까이가 일 년 이상 장기 실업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실업의 증가와 과도한 복지제도는 복지 지출을 팽창시켰고 그 결과 국가 재정을 위기로 몰아갔습니다. 사회보장제도에 대한 지출은 이천이 년 독일이 지디피의 사십 점 칠 퍼센트로 미국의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영국의 삼십칠 점 칠 퍼센트에 비해 매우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 말까지 지디피 대비 이십 퍼센트를 꾸준히 유지했던 독일의 국가 채무 비율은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천구백구십 년대 말 육십 퍼센트에 이르렀고 이후에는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독일의 경제 질서는 본래 사회적 시장경제였는데 이것은 시장경제가 근본이고 분배나 복지는 보조적인 역할만을 해야 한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시장경제는 뒷전으로 밀리고 보조적인 역할에 머물러야 할 사회적이라는 것이 전면에 등장하게 됐던 것입니다. 즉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독일의 경제 질서는 사회적 시장경제가 아닌 시장경제적 사회주의로 변질되어 버렸던 것입니다. 그 결과는 저성장과 대량 실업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성장률은 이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했고 급기야 이천 년대 초반에는 일 퍼센트 이하로 주저앉았습니다. 실업률은 천구백팔십 년대 팔 퍼센트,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는 십일 퍼센트 이상으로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포퓰리즘 정책을 더욱 강화해서 본인의 인기의 기반으로 삼고 임기를 무사히 마치는 쪽을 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는 사이 국가 경제는 망가질 대로 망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슈뢰더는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수상에 취임한 슈뢰더 총리는 당시 삼백오십만 명에 육박하던 실업률을 삼백만 명 이하로 줄이겠다고 약속하고 세금 감면 등 몇 가지 개혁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이 되자 실업자 수는 오백만 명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한 슈뢰더 총리는 노동자 및 경제계 대표들에게 개혁의 필요성을 설득하기 위해 노변 담화라는 라운드 테이블을 마련했지만 여기서 노조는 매번 똑같은 이야기, 즉 부자 증세, 국가 부채 증액 등 더 많은 국가 개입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슈뢰더 총리는 이런 멍청한 소리는 내 평생 처음 들어봤다 라고 폭발을 했고, 며칠 후에는 유명한 agenda 이공일공을 발표하면서 개혁에 나서게 됩니다. 개혁의 방향은 과도하게 팽창한 사회복지국가 체계를 수정하는 것이고, 개혁의 핵심은 작은 정부, 큰 시장과 큰 개인입니다. 즉 정부의 역할을 축소시키고 시장의 역할과 작용을 확대하고 활성화하며 개인의 자기 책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노동시장의 유연화, 사회보장제도의 개혁, 규제의 철폐가 개혁의 주요 골자입니다. 이것은 시장경제적 사회주의로 변질된 사회적 시장경제를 본래 의미인 자유로운 시장경제 방향으로 되돌리는 회귀를 의미합니다. 개혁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천오 년 오백만 명을 넘나들던 실업자 수는 이천십삼 년에는 삼백만 명 이하로 줄어들었고 십일 퍼센트를 넘겼던 실업률도 오 점 삼 퍼센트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개혁 이후 일자리가 크게 늘어나 이천팔 년에는 고용인구가 사천만 명을 달성하면서 독일 역사상 최고치를 기록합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보고서를 통해서 독일에서 일자리 기적이 일어났다고 표현했습니다. 독일은 유럽의 병자에서 다시 유럽의 리더가 되었습니다. 포퓰리즘의 유혹을 뿌리치기는 어렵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슈뢰더 총리는 자신이 구상하는 개혁이 자신은 물론 소속 정당인 사회민주당에도 엄청난 정치적 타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모든 개혁이 그렇지만 특히 포퓰리즘적 시혜성 복지 지출을 삭감하면서 자신의 삶에 대한 국민들의 자기 책임을 강조하는 방향으로의 개혁, 온갖 규제와 특혜를 폐지하고 경제 주체들의 자유를 신장하고 시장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향으로의 개혁은 수많은 기득권자들의 비판과 반대에 직면하기 마련입니다. 특히나 사민당은 전통적으로 노동조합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당입니다. 그런 사민당 정부가 노동시장의 유연성을 제고하고 노동조합의 힘을 약화시키며 시혜성 복지 지출을 감축하는 개혁에 나선다는 것은 당의 지지 기반을 스스로 허무는 일종의 자살 행위와도 같은 것입니다. 슈뢰더의 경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개혁을 통해 독일은 다시금 유럽의 리더로 부상했지만 정작 개혁을 추진했던 슈뢰더 총리는 이천오 년 총선에서 패배했습니다. 개혁은 그만큼 어렵고 힘든 결단입니다. 하지만 정치꾼이 아닌 한 나라의 진정한 지도자라면 포퓰리즘의 유혹에서 벗어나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슈뢰더는 이천십칠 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대중은 작은 손해에도 개혁을 반대합니다. 그러나 리더라면 국익에 직책을 걸어야 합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슈뢰더가 흔하디 흔한 정치꾼이 아닌 존경받을 가치가 충분한 정치가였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시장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